포항 모든 가치의 중심, 펜타시티에서 만나는 최대 스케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유림입니다. 반포, 분당, 세종 신도시 등 71년간 약 30만여 세대를 건립해 도시의 가치를 높여온 한신공영이 이번에도 아주 작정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무려 2192세대, 포항 펜타시티에서 가장 큰 스케일로 여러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포항을 대표하는 주거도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그 입지와 단지의 모습을 지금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입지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단지 이름에 아주 자랑스럽게 적힌 이 펜타시티에 대해 먼저 소개하고 싶은데요. 포항의 펜타시티는 45만 평 규모의 약 5천 세대가 조성되는 신도시로서 주거, 상업, 업무, 산업을 전부 갖춘 미래형 복합 자족 신도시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식물백신 기업 지원센터 등 4차 산업혁명을 이끌 R&D 단지들이 대거 조성돼서 풍부한 미래 가치를 지닌 곳인데요. 또 신도시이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인프라 확충이 예고돼 있고요. 여기에 쾌속 교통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 단지에서 약 3km 이내에 KTX 포항역이 있어 광역교통망을 누리실 수가 있는데요. KTX를 통해 서울역까지 2시간 20분대면 도착 가능하고요. 동대구역까지도 30분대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 개통 예정인 동해중부선 포항과 삼척 구간이 준공되면 동해선 철도가 부산, 포항, 강릉으로 연결되는데요. 한국교통연구원에 따르면 동해중부선을 통해 포항에서 강릉까지 약 1시간 30여 분 만에 닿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인근으로 7번, 28번 국도가 인접해서 시내외 어디로든 접근이 쉽고요. 포항 IC, 성곡 IC를 통해 익산 포항 고속도로 진출입도 용이한데요. 이로써 사통팔달 스마트한 교통 프리미엄 단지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의 가치를 더해줄 탄탄한 생활환경 역시 특별합니다. 먼저 산업단지 및 업무시설 배후 주거지로 직주 근접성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단지 북동측에 인접한 중심 상업지구가 있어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주변으로 단지 내 상업시설을 비롯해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이 빠르게 조성되죠. 앞으로 생활 인프라는 더욱더 발전할 예정입니다. 자연환경과 조망권을 두루 갖추고 있는 곳은 그 가치가 높겠죠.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가 바로 그런 곳인데요. 자연과 근린공원이 360도로 둘러싸인 위치로 쾌적한 일상을 소유하며 우수한 조망권을 갖춰 힐링 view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명품 교육 환경을 선물해 줄 수 있다는 점 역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의 매력인데요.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 예정 부지가 있어서 자녀가 안전한 환경 속에서 통학할 수가 있고요. 포항예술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있어서 우수한 면학 분위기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영국의 유명 사립학교죠. 차터하우스 국제학교 유치도 추진 중에 있어서 학군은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입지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미래가치, 교통, 생활, 학군까지 완벽한 입지에 들어서는 2192세대 빅 스케일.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모형도로 이동해 보시죠. 와, 스케일이 정말 남다릅니다. 저도 많은 아파트의 모형도를 봐왔지만 이 정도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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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le은 정말 처음이에요. 어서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단지는 각각 승인을 받은 A2, A4 블럭 총 2개의 블럭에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15개 동이 건립됩니다. A2 블럭은 84, 99 타입 1597세대, A4 블럭은 84 타입 595세대로 전체 2192세대가 구성되는데요. 편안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단지 배치에 특히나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통해서 채광과 통풍 효율을 극대화했고요. 남동, 남서로 두 블럭을 관통하는 통경축 및 바람길을 형성했습니다. 또 학교가 가까운 지리적 특성을 고려해서 동선과 시설물을 계획하고 주동수를 최소화해서 단지 내 조경, 외부 공간을 최대로 확보했습니다. 또 지상에는 주차장이 없는 공원형 단지로 쾌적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한눈에 쫙 봐도 단지가 정말 푸릇푸릇하죠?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단지의 조경 안에서 힐링을 만끽할 수 있도록 꾸며집니다. 휴가든과 워터라운지로 단지 내 커뮤니티 활동을 할 수 있는 대규모 공간이 조성되고요. 넓은 조경 공간과 수경시설을 통해 세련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가든웨이를 통해서 담소, 독서, 휴식을 위한 테마 휴게 공간이 조성되고 원활한 보행과 건강을 위한 산책로가 더해집니다. 특히 두 개의 블럭에 접해 있는 곳에는 근린공원이 있는데요. 단지와 바로 이어져 있어서 보다 확장된 넓은 조경 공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대단지인 만큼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다채롭습니다. 한신더휴만의 특화 커뮤니티 클럽 한신더휴가 두 개의 동에 각각 마련돼서 접근성 또한 우수한데요. 먼저 입주민의 체력 증진을 책임질 피트니스 센터와 GX룸, 필라테스룸, 그리고 골프 연습장이 마련되고요. A2블럭에는 실내 멀티체육관이 조성돼서 날씨와 상관없이 다양한 체육 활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키즈클럽, 집중력을 향상시킬 작은 도서관과 남녀 독서실이 마련되고요. 이 밖에도 파티룸, 다목적 회의실, 게스트하우스 등 삶의 질을 올려줄 다양한 커뮤니티가 꾸며집니다. 한신더휴는 조경, 커뮤니티는 물론 공기질까지 케어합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에서는 집에 머무는 모든 순간 깨끗한 산소를 마실 수가 있는데요. 청정환기 각실 제어 시스템을 통해 방마다 탑재된 공기질 센서가 실시간으로 공기질 정보를 측정하고 관리합니다. 나쁜 공기는 밖으로, 깨끗하게 걸러진 신선한 산소를 안으로 들여오는 건데요. 에어룸 컨트롤러로 운전 모드를 선택해 공기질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창문을 열지 않고 환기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겠죠? 일상을 편리하게 해주는 스마트 기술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신더휴 스마트 IoT로 매일 집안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우리 집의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스마트 가전을 집 안팎에서 조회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조명 스위치, 대기 전력, 난방 조절 등은 물론 에너지 사용량과 주차 관제 같은 공용부 시스템까지 관리하고요. 집안의 스마트홈 스피커를 통해서는 말 한마디로 음악과 날씨, 쇼핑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생활이 더욱 스마트해지는 경험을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에서 시작해보세요. 입지와 모형도를 모두 둘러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약에 대해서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포항시 북구 지역은 청약, 대출 조건 등의 다양한 규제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롭거든요. 포항을 비롯해 경북 지역 거주자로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6개월 충족 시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가 있고요. 유주택자와 세대원도 1순위에 청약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3년 후 등기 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세금, 대출 규제도 규제 지역에 비해 자유롭습니다. 와, 정말 탐나지 않으신가요?
입지와 모형도, 청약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전부 다 흠잡을 곳이 없어서 아파트계에 천재가 있다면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살짝 보니까 유니트는 더욱 남다릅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유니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